안녕하세요 여러분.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이찬원, 찬원 찬스입니다. 이번 뉴스는 엄마는 아이돌 오늘 첫방 이찬원 놀라운 참여, 어떤 역할 마스터 박선주 왜 어디든지 이찬원 있어라고 다시 한번 아이돌 데뷔에 도전할 다른 스타들의 정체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엄마는 아이돌에서는 무대를 떠난 지 3천여 일 만에 돌아온 가희, 박정아, 선예의 현실 점검 무대가 공개된다. 10일 오후 8시 40분 처음 방송되는 TVN 엄마는 아이돌 연출 민철기에서 가희, 박정아, 선예가 다시 무대에 선다. 레전드 아이돌 스타지만 무대를 떠난 지 오래된 이들의 현재 실력을 진단할 현실 점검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다. 이들 세 사람은 현역 아이돌들과 컴백 소원단, 컴백 마스터 앞에서 보컬과 댄스 무대를 선보일 전망이다. 엄마는 아이돌 멤버들을 응원하기 위해 출격한 키오원, 웅기 등은 무대에 감동한 나머지 눈물까지 보였다고 해 눈길을 끈다. 이날을 위해 연습에 매진했다는 이들이 어떤 무대로 시청자를 찾아갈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. 컴백 소원단 홍진경, 도경완, 이찬원, 우즈우즈가 멤버 섭외의 열정을 불태우는 모습으로 시선을 사로잡는다. 이들은 성유리, 유진 등 레전드 스타들에게 거침없이 러브콜을 보내고 컴백 회의를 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할 전망이다. 다시 한번 아이돌 데뷔에 도전할 다른 스타들의 정체가 여전히 베일에 쌓여있는 가운데 네 사람이 섭외한 멤버들은 누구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. 한편 가수 이찬원이 팬들의 큰 사랑에 보답하는 팬송을 두 달 만에 공개했다. 이찬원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10일 이찬원 세컨 디지털 싱글 참 좋은 날 이찬원 두 번째 디지털 싱글 참 좋은 날이 발매되었습니다 라는 글과 사진이 게재됐다. 이어 찬스분들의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고 덧붙였다. 이찬원의 새 디지털 싱글 참 좋은 날이 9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됐다. 이찬원의 두 번째 디지털 싱글 참 좋은 날에는 이찬원이 직접 작사, 작곡에 참여한 참 좋은 날과 첫 번째 미니 앨범 선물에서 더블 타이틀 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메밀꽃 필 무렵의 피아노 버전이 수록됐다. 참 좋은 날은 데뷔부터 지금까지 많은 팬들에게 받아온 사랑과 관심에 보답하기 위해 이찬원이 직접 진심을 담아 노래말을 적어 내려간 생애 첫 자작곡으로 전국 투어 팬콘서트 찬스타임에서 선공개할 당시 감정에 북받쳐 눈물을 흘릴 만큼 이찬원의 진심이 담겨 의미 있는 곡이다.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.